교수님 안녕하세요. 곧 수능이네요. 많은 수험생이 열심히 공부한 만큼 원하는 바를 이루기 바라며 제 고민을 보내봅니다. 저는 이번에 수능을 보는 학생은 아니지만 크고 중요한 시험을 앞둔 날이면 매번 배탈이 나거나 몸 컨디션이 급격히 안 좋아지곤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능 때 실수를 많이 해서 원하는 점수를 얻지 못해서 재수를 하게 되었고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했지만 두 번째 수능도 역시 불안한 마음이 올라와 시험을 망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망친 기억 때문인지 요즘에는 뭘 해도 자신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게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었는데 고등학교 올라온 뒤부터 계속해서 잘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막상 시험지만 받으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번에도 잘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쓸데없는 생각도 들고 시험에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부모님이 제가 입시에 실패해도 넉넉히 지원해 주실 수 있는 형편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취업 면접에 가서도 모의 면접 스터디 했던 것처럼만 하자 하고 다짐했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닥쳐오니 머릿속이 하얗게 돼버려서 제대로 말도 못하고 나왔어요. 정말 이런 제가 싫어지더라고요. 이걸 극복하지 못하고 평생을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절망스럽습니다. 과연 어떻게 하면 제가 큰일이나 큰 시험 앞에서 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네, 익명으로 들어온 그 늘 긴장해서 망친다, 시험 앞에서 늘 긴장해서 망친다 하는 익명 고민 사연이었습니다.
네.
음.
정말 늘 긴장해서 망친다 그러면서 저는 수능은 아닙니다만 그랬는데 인생은 영원히 수능입니다.
네.
예, 닦을 숫자, 능력, 예, 능력을 갈고 닦는다.
그쵸. 아, 어, 능력을 계속 갈고 닦는. 어.
근데 수능은 재능이 아니에요. 음, 재능은 가지고 온 능력이고요.
음.
수능은 만들어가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나의 재능을 닦아서 만들어서 보여주기도 하고 스스로에게 증명하기도 하는 과정이죠.
음. 네. 네.
그러면 취업도 수능이고 이렇게 방송하는 것도 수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맨날 맨날 시험 보는 것 같죠.
어. 그쵸. 저 맨날 맨날 시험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근데 이제 자포자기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점점 능숙하게 잘하시잖아요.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힘 빼고 진행을 하신다는 뜻이죠.
어. 네.
올림픽에 나갈 때 힘 빼라, 힘 빼라, 모든 운동에서 힘을 빼라 라고 얘기하는데 긴장한다는 것은 힘을 넣는다는 뜻이고 힘을 뺀다는 것은 이완돼서 담담하게 한다는 뜻이거든요.
어. 어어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이전에 잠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상캐스트 할 때 한 시간 지각할 때요. 그때는 힘을 너무 줘서 지각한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힘을 뺐단 말이에요.
그쵸. 네.
그랬더니 절반인 삼십 분밖에 지각을 안 했잖아요.
<laughs>
뭐가 남는 장사냐?
아, 지금 저 혼나는 기분인데요. <laughs>
아니요, 아까 뭐 정신 차려 노래도 들려줬는데 우리 사회의 문제는 너무 정신을 차리기 때문에 문제예요.
네. <gasps> 어.
예, 정신을 좀 덜 차려도 될 때 정신을 자꾸 차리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 사연에 주신 분도 너무 정신을 차리려고 너무 힘을 주니까 수능 때도 재수 때도 그리고 면접 때도 머리가 하얗게 되고 실력을 발휘 못하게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저는 이 처방전으로 명쾌한 처방전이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놀라듯이 빠밤 하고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어. 네.
그죠?
빠밤.
예, 빠밤 하고 하나씩 나가볼 텐데요. 먼저 저희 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시험 칠 때 스트레스, 긴장, 떨림 제로래요.
어. 왜요?
제가 세 가지 국룰을 알려줬거든요.
<gasps> 어떤 국룰인가요?
네, 첫 번째로 빠밤 가볼게요. 첫 번째로 빠밤은 뭐냐 하면 끝이 아니다 하는 빠밤이에요.
어, 이게 마지막이 아니다.
네, 다들 이게 끝이다라고 생각해요.
어.
수능 망치면 끝이다.
어.
면접 망치면 끝이다. 이 사람 놓치면 끝이다.
어.
이렇게 끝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온 힘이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어.
그래서 저는 아들한테 첫 번째 국룰, 또 있다.
또 있다.
네, 또 있다.
어, 이건 마지막이 아니다.
아, 그럼요.
음.
어, 제가 쓸 사투리를 써주시니까 감사해요. <laughs> 마지막이 아니다 그래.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마지막이 아니다. 그러니까 패자 부활도 있고 전화위복도 있고, 그죠?
네. 어, 그쵸, 그쵸.
그 다음에 전혀 모르던 사람과의 새로운 인연도 있고 얼마든지 또 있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끝이 아니다. 끝인 것은 죽을 때만 끝이다.
아, 그쵸, 그쵸.
삶에 있어서는. 나머지는 전부 기회가 또 있다.
어.
그 생각을 하게 되면 긴장을 덜 하게 되는 거죠.
어, 마지막이 아니다.
네.
음.
두 번째로는 차이가 없다.
음.
네. 힘을 줘도 한 시간 지각하고 힘을 빼도 삼십 분 지각한다.
네.
그러니 별 차이가 없다. 긴장하고 시험을 친다고 모르던 것이 보이지 않고 여유 있게 친다고 알던 것이 모르지 않는다.
음. 음.
별 차이 없다.
별 차이 없다.
네, 사실은 차이가 없다.
어, 안 그래도, 음.
그래서 제가 이 증거가 바로 아까 지각 사건. 힘을 주나 힘을 빼나 지각한다. 앞으로도 지각할 수 있다. 괜찮다. 끝이 아니다. 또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안 돼요. 지금 다니엘 피디가 <laughs> 눈이 부, 부르, 부르, 부르 떴어요. 안 돼. 무릎 뜨고 있어요. 안 돼요.
아니, 저 정말 하면 다니엘 피디가 들어와서 또 삼십 분 진행할 수도 있죠.
네. <laughs> 아니, 맞아요. 믿는 구석이 좀 있어요.
<laughs> 믿는 구석이 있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국룰 두 번째로는 차이가 없다.
네. 차이가 없다.
예.
안 그래도 막 늦었을 때 속도 내지 말고 와. 너가 그렇게 해봤자 오는 거 오 분밖에 못 줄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예. 저, 그, 지하철 내려가는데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렇게 뛰어도 못 타요.
<laughs> 아씨, 갑자기 사기가 팍 떨어지는데요.
<laughs>
<laughs> 아.
동, 동작 지하철역 굉장히 계단이 길거든요.
네.
거기에 그렇게 뛰어도 못 타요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 웃음이 나오면서 천천히 가게 된다는 거죠.
어, 그쵸, 그쵸.
그래서 내일 수능을 볼 때 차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저희 아들처럼 긴장이 좀 떨어지고요.
음. 네. 어.
세 번째 국룰, 세 번째 국룰은 뭐냐 하면 결과는 너의 것이 아니다.
네. 크, 결과는 너의 것이 아니다.
네네, 과정만 너의 것이다. 그래서 모 회사의 광고 카피, just do it.
음. 어, 그냥 해. 괜찮아.
그냥 해, 그냥 해.
음, 음, 음.
결과는 너의 것이 아니야.
어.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인기 있을 줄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우리는 그냥 카페처럼 이렇게 수다를 떠는데, 아, 명쾌합니다, 좋습니다, 사이다입니다, 명언입니다 이러는데 전혀 예상하지 않았어요.
네, 수다를 떠는 건. 어. 네. 어.
그러니까 결과는 제게 아니에요.
어.
이러다가 어느 순간 너무 오만하신 거 아닙니까?
네.
너무 요즘 함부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결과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 결과는 제게 아니에요.
네. 어.
단지 저는 카페로 생각하고 열심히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진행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어. 편안하게. 그쵸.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딱 아들한테 넣었어요.
어.
사실 고민했습니다. 아, 지금 잠시 고민한 것이 내 아들의 이 노하우를 천기누설을 해야 되나. 아, 근데 여기 카페다 보니까 아낌없이 드리자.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낌없이.
술술술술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끝이다, 아니다, 또 있다.
음.
차이 있다, 아니다, 차이 없다.
없다.
그 다음에 결과는 내 것이다, 아니다, 과정만 내 것이다. 이 세 가지를 가지시면 분명히 면접을 하실 때나 이후에 선을 보실 때나 그때나 다 활용하실 수 있다. 이 세 가지 꿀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여러 시험을 지날 때나 아니면 사람을 만날 때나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나 다 이 세 가지만 명심하시면 내 마음이 한결 수월해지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